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하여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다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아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골짜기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낙타의 위기 돌파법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낙타는 뜨거운 사막에서 가장 잘 적응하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이 낙타는 처음부터 태양이 뜨거운 중동이나 아프리카에 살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목초지가 많았던 아메리카 대륙에 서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걸음도 느리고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도 없는 낙타는 포식자로부터 살아남기가 쉽지 않았고 피하다 보니 뜨거운 사막에 정착을 했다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사막은 덥고 물도 거의 없지만 그 덕분에 위험한 동물들로부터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낙타는 뜨거운 태양과 황량한 모래바람을 참아가면서 사막에 적응했습니다. 이런 낙타에게는 아주 특이한 습성이 세 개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는 태양이 내리쬐을 때 태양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태양이 내리쬐면 다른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얼굴을 돌려 등을 보이지만 낙타는 사막에서의 생활을 통해서 오히려 태양을 마주보는 것이 유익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태양을 마주보면 얼굴이 아주 뜨겁습니다. 그러나 몸통 부위에서 그늘이 생기기 때문에 체온이 덜 오른다고 합니다. 수분도 덜 날아갑니다. 그래서 뜨거움을 피하기 위해서 얼굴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태양을 바라봄을 통해서 몸의 온도를 낮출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벗어나고 싶은 더위에도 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달렸다면 낙타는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한 발 한 발 신중히 내딛는 낙타의 모습이 낙타가 사막에서 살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또한 비가 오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비가 오길 기다렸다면 낙타는 죽었을 겁니다. 하지만 비가 오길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호수의 향을 맡으면서 호수가 어디쯤 있겠다 파악을 하고 매일매일 묵묵히 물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낙타의 삶을 통해서 우리도 인생의 큰 교훈을 얻습니다. 우리의 삶도 적응하는 지혜와 훈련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오늘도 훈련해야 합니다. 또한 반드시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형통의 삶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위해 훈련하십시오. 위기에 처할 때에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 위기 속에서 빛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위기를 빛나게 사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먼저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기도하는 삶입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이 마온 사람들과 결탁해서 여호사밧에게 전쟁을 걸어왔습니다. 당면한 위기 앞에 여호사밧은 두려웠지만 인간적인 방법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 어찌해야 할지 간구합니다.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하라 공포를 합니다. 왕의 말을 듣고 모든 백성은 한마음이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그들이 한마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 당하는 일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극복할 수 없음을 깨달았기에 하나님의 도움을 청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 가운데 문제가 생겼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생 가운데 풍랑이 몰아쳐 올 때에 두려움에 당황하거나 방황하지 말고 낙타와 같이 자신의 낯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어린 아이가 엄마의 눈동자를 바라보며 의지하듯이 하나님의 눈동자를 바라보며 기도해야 합니다. 물에 빠져 들어갔던 베드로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자 주님께서 그를 건져주셨던 것처럼 인생의 위기 앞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강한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인생의 위기의 상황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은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간구합니다. 즉 하나님만이 이번 위기에서 유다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육 절에 기도하죠. 믿음 안에서의 기도입니다. 칠 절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내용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하죠. 팔 절 구 절 말씀에는 솔로몬의 봉헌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그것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을 열어주시지 않고 대적한 모압과 암몬 족속을 하나님께서 막으심을 통해서 그들을 멸하지 않게 하셨던 것처럼 지금 현재 그 은혜를 저버리고 유다를 공격해오는 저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응징해 주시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리고서는 십이 절에 여호사밧 자신에게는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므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간청을 합니다. 인생의 절명의 순간에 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위기에서 건져내실 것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신뢰의 믿음을 갖는 것이죠. 그럴 때에 위기가 기회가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만 의지하여 승리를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레위 사람 아히시엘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아히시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적군들과 싸워주실 것이니 여호사밧과 유다 온 백성들은 가만히 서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이죠. 모세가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말과 같은 말씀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 안에 잠잠히 그의 구원의 능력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과 온 유다 사람들은 레위인 찬양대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송을 드립니다. 아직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지 않았지만 그것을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믿음의 행동이 오늘 우리 자신에게도 필요합니다. 세상이 가져다주는 인생의 위기 앞에서 내 스스로가 위기를 벗어나고자 몸부림쳐보지만 쓸데없는 에너지만 낭비하고 걱정과 근심의 벽만 더 높게 쌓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몸부림치지 말고 다만 하나님의 전적으로 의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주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믿고 찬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큰 문제와 위기 앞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승리의 찬양을 부르며 나갈 때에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삶, 중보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